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파이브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 일 한인 최고의 봉사기관으로 거듭난 대한부인회가 창립 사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저녁 정치인들과 한인 단체장 등 육백여 명이 그레이터 타코마 컨벤션 센터에서 모였습니다. 밥 퍼거슨 주 법무장관은 대통령이라도 법은 지켜야 한다는 주제 연설로 현 트럼프 행정부의 반이민 정책을 비판하고 이민자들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기념식에 참석한 메릴린 스트릭랜드 타코마 시장은 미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서울 용산 출생임을 언급하면서 같은 한국인으로서 대한부인회가 타코마 지역의 한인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축하 공연으로는 샛별문화원 단원들이 장구춤을 선보였으며 이사들이 나와 아리랑을 부르며 기념식을 마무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작된 대한부인회는 천구백칠십구 년 비영리 단체로 등록되었고 현재는 서부 워싱턴주 열한 개 카운티에서 천삼백 명의 직원들이 다민족 노인복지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또 킹 카운티와 피어스 카운티의 이백 세대의 노인 아파트를 추가 건설하여 연간 총 만여 명에 이르는 노인들에게 주거 공간과 돌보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시애틀 스쿨버스 운전사 노조 파업이 예상되는 가운데 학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한 대체 통학 수단 마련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해당 버스 노조에 따르면 아직까지 운전자들의 요구사항이 만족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계약 자체는 이뤄졌으나 여전히 건강보험과 복지 관련 부분의 합의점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노조 측은 언제라도 파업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으며 이로 인해 학부모들은 자녀들의 통학으로 인해 곧 발이 묶이게 될 것이 전망됩니다. 운전사들의 급여를 책임지고 권익을 대변해온 하청업체 퍼스트 스쿨은 해당 교육구 운전사들을 위한 의료보험이나 복지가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애틀 공립학교 측은 노조가 파업을 승인했다 할지라도 바로 진행하진 않을 것이라며 만약 파업이 발생할 시 버스를 이용하는 이 지역 만여 명의 학생들의 학부모들에게 통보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워싱턴주 칼리지 및 사 년제 대학들 중 사 년 내 학위 취득자 수가 가장 증가한 공립대는 워싱턴 대학 시애틀 캠퍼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워싱턴주 지역 대학들이 다양한 컨설팅 및 프로그램을 도입해 학생들의 사 년 내 졸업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애틀 타임즈에 따르면 과거 십 년 전만 해도 워싱턴 대학 시애틀 캠퍼스에는 사 년제 학사 과정을 오, 육 년 동안 다닌 학생 수가 절반이 넘을 만큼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 년간 지속적으로 인상된 등록비와 학교 측의 노력으로 사 년 안에 정규 과정을 마치는 학생 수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시애틀 타임즈가 이천오 년과 이천십오 년 워싱턴주 열다섯 개 대학 졸업자 수 데이터를 기반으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전반적으로 사립대의 사 년 내 학위 취득자 수가 공립학교보다 높았습니다. 이는 사립대가 공립대학들에 비해 학비가 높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공립대학 중 가장 높은 증가치를 나타낸 학교는 UW 시애틀 캠퍼스로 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웨스턴 워싱턴 대학도 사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바마 케어 규제 완화 행정명령에 서명함으로써 백악관은 저소득층 지원을 위해 연방정부가 보험사에 제공해온 보조금을 폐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워싱턴주 주민 약 칠만여 명의 건강보험비가 대폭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정부는 개인들에게 연간 천 달러 정도의 보조금을 지급해 개인 보험료를 인하시켜줬습니다. 그러나 보조금이 폐지될 경우 내년에 많게는 백만 명이 보험을 잃게 되며 기존 보험료도 이에 발맞춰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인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대해 워싱턴주 밥 퍼거슨 법무장관과 오바마 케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온 열여덟 개 주는 이를 막기 위한 연방소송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소비자들은 오는 십일월 일일에 보험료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빅파이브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Hand in hand on the warm sand we are walking, barefoot and free. In your eyes, I see blue skies reflection, and everything is blue and blurry. Kissed by sun, loved by wind, we're so happy at this lovely place. No sorries, no worries, let it always be a sunny day. Whoa, just for you and me. Whoa, a sunny day.